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용캐스터입니다. 이천이십사 시즌 원정길에서 쓰리쓴 사 패를 더하는 채 사직 홈으로 돌아온 거인군단은 달디단 첫 승을 신고했는데요. 최종 스코어는 삼 대 일. 물론 이날 역시 시작부터 강풍에 덧붙여 플라이볼만 나오면 불안하던 롯데 수비는 이 회 초부터 실점을 헌납했고 타선 역시도 누상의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지 못하며 빈타에 허덕였습니다. 자, 그렇게 일 대 영 스코어로 마치 체한 것과 같은 느낌으로 전반까지 끌려가던 육 회 말 상대 구원투수로 올라온 이준호 선수를 상대로 롯데 사 번 타자 전준우 선수가 사직 중앙담장을 넘기는 동점포를 쏘아 올렸는데요. 역시 분위기가 반전에는 대포만한 게 없습니다. 이후 분위기를 타면서 최항 선수가 좌중간 쪽에 공을 떨어뜨리는 특유의 감각으로 역전 적시타를 뺐는데요. 자, 그리고 삼 루수 쪽으로 어려운 타구를 만들어낸 유강남 선수는 강남 폭주족과도 같은 주루 능력으로 내안타를 작렬하며 순식간에 삼 대 일까지 벌렸습니다. 사실 이런 게임의 발판을 만들어준 선수는 다름 아닌 롯데 제일 선발 에런 윌커슨 선수의 역투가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. 윌커슨 선수는 불안한 수비수들을 다독이며 육 점 일 이닝을 소화하면서 삼 피안타, 무사사구, 오 케이의 일 실점을 기록했습니다. 그 일 실점도 비자책점이었는데요. 그렇게 공수에서 엇박을 이루던 거인군단은 그야말로 멱살 잡고 하드캐리하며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, 개막전에 피홈런 공장장의 불명예를 깨끗하게 씻어냈습니다. 이후 개막 다섯 경기 중 무려 네 경기 출장을 감행하고 있는 혼신의 최준용 선수와 마무리 김원중 선수가 또 나란히 아웃카운트 네 개씩을 책임져주며 홀드와 세이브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. 너나 할 것 없이 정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자, 그렇게 시즌 첫 승을 홈 개막전에서 승전보를 울린 롯데자이언츠는 김태형 감독의 롯데 감독 데뷔 첫 승까지 만들어내며 지긋지긋했던 연패마저 탈출했습니다. 개인적으로 한 칠 연패 정도의 늪을 탈출한 것 같은 느낌마저 드는데요. 어쨌든 분위기 반전을 안방에서 이뤄낸 롯데의 주말 시리즈 행보는 어떨런지 계속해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그럼 또 다른 영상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